대한민국에서 상품이 잘 팔리려면 앞에 프리미엄이라는 수식어가 붙어야 한다는 소리가 있을 정도로 한국 사람들은 프리미엄이라는 단어가 주는 만족감에 열광하는데요. 하지만 기업이 프리미엄이란 수식어를 아무 제품에나 막 갖다 붙이진 못합니다. 일반 상품과 프리미엄 상품을 보는 소비자들의 잣대가 엄연히 다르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최근 수입 프리미엄 브랜드 차량의 서비스센터에 차를 맡긴 한 고객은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을 겪었다고 합니다. 프리미엄이란 말이 무색할 정도의 서비스를 보여준 고급 수입 제조사의 만행을 함께 보시죠. 지난 6월 14일 자동차 온라인 커뮤니티인 보배드림에는 벤츠 서비스센터 분노의 풀 영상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글을 올린 작성자의 차량은 벤츠 CLS 63S AMG 모델로 가격만 약 1억 8천여만 원에 달하는 고가의 차량이었습니다. 작성자 글에는 자신의 차량에서 이전부터 원인을 알 수 없는 문제가 지속해서 발생해오고 있으며 문제로 인해 방문한 서비스센터에서는 직원들의 황당한 발언을 들었다는 내용이 적혀져 있었는데요. 작성자는 올해 1월 차량의 엔진 경고등이 떠 처음으로 서비스센터를 방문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방문한 서비스센터에선 일시적인 증상이라고 말하며 단순 경고등 삭제 조치를 취한 뒤 약 4만원의 수리비를 청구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난 한 달 뒤인 지난 2월에 다시 작성자의 CLS 차량의 경고등이 떠 작성자는 다시 한번 서비스센터를 방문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서비스센터 측에선 큰 이상이 없다며 저번과 같이 경고등 삭제 조치만 취했는데요. 이에 작성자는 동일 증상으로 제거비 4만원을 또 내야 하냐고 따지니 센터 측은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곤 3월까지 잠잠하던 CLS 차량은 4월이 되자 다시 한번 같은 문제가 발생했는데요. 또다시 센터를 방문한 작성자에게 벤츠 어드바이저는 터보에 문제가 있는 것 같다며 차량의 여러 부분을 체크해봐야 한다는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문제가 있던 건 이 다음 어드바이저가 한 말이었는데요. 여기에 어드바이저는 추가로 압력 센서가 불량일 수도 있기에 수리 및 점검을 해주겠다고 말한 뒤 단 공임 및 부품 가격이 청구될 수 있고 교환 후에도 압력 센서 문제가 아니라면 지불한 공임과 부품 비용은 환불이 불가하다는 말을 작성자에게 전달한 겁니다. 어드바이저의 말에 작성자는 A부터 Z까지 부품을 교환해도 체크 등 문제를 발견하지 못하면 그동안 교환으로 발생한 비용은 내가 다 내야 하는 거냐고 따졌더니 어드바이저는 단지 그렇다고 대답할 뿐이었다고 했고요. 이에 기분이 상한 작성자는 다른 어드바이저로 교청을 요청했고 교체된 어드바이저는 수리기간을 많이 줄 것을 요구해 작성자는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시간을 얼마든지 줄 테니 완벽히 원인을 파악해달라고 말한 뒤 5월 11일에 차를 센터에 입고시켰다고 합니다. 이후 작성자는 차를 맡기고 수리가 한창 진행되던 중 트렁크에 물건을 꺼낼 일이 있어 주말에 센터를 찾아 차를 확인해 보았는데 수리를 맡길 때만 해도 가득 채워져 있던 기름이 바닥나 있는 것을 보곤 뭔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이에 테스트 주행을 하느라 기름을 사용한 것으로 생각한 차주는 어드바이저에게 전화를 걸어 항상 고급유만 넣고 탔으니 고급유를 넣어달라고 요청했지만 어드바이저는 테스트 주행으로 인한 기름은 고객이 직접 채워놔야 한다고 말해 작성자는 황당함을 느꼈는데요. 하지만 달리할 방도가 없던 작성자는 어쩔 수 없이 차 안에 있던 작성자의 신용카드로 기름을 채울 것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 6월 7일 드디어 벤츠 서비스센터 측에선 전화가 왔는데 통화 내용은 원인을 파악해 수리가 완료되었다가 아닌 해당 CLS 차량 문제의 원인은 알 수 없으니 내일 차를 찾아가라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한 달의 시간을 줬음에도 벤츠 서비스센터 측은 원인 불명으로 진단을 내리곤 차를 가져가라는 것이었는데요.
수리가 완료되지도 않은 차를 찾아온 이후 차량의 상태를 본 작성자는 말문이 막혔다고 합니다. 차량 블랙박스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을 뿐더러 핸들은 우측으로 1cm가량 틀어져 있었고 휠 곳곳에는 까진 흔적까지 있던 것이었습니다. 이에 이상한 느낌이 든 제보자는 블랙박스에 남은 영상을 확인한 뒤 충격에 휩싸였다고 하는데요. 블랙박스 영상에는 작성자의 차량으로 서비스센터 직원이 급출발, 칼치기, 불법 유턴, 불법 차선 변경, 과속 등 난폭운전을 일삼는 모습이 담겨 있었고 심지어 80km 전용도로에서 198km까지 과속을 하기도 한 장면이 그대로 담겨있던 겁니다. 영상을 보고 황당함을 감출 수 없던 작성자는 벤츠 고객센터에 전화를 걸어 블랙박스에 담긴 영상을 설명하면서 언론에 보내겠다고 전했는데요. 그런데 벤츠 고객센터에선 더 황당한 답변을 늘어놓았습니다. 고객센터 측은 영상 올리는 건 자유니 마음대로 하셔라는 답변을 내놓은 건데요. 결국 해당 사건은 지난 16일 JTBC 뉴스를 통해 보도되었고 해당 사건을 접한 네티즌들은 배피를 고를 때 가급적 피해야 하는 직업군이 있는데 명품이나 고가의 제품을 다루는 매장에서 일하는 사람이다. 왜냐면 자기가 그런 수준인 줄 착각하기 때문이다. 벤츠도 코리아 세 글자 붙으니 맛이 갔네. 요즘 벤츠 서비스 개판이네라며 벤츠의 고객 서비스에 대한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방송이 보도되기 전엔 올릴 테면 올리라는 식의 태도를 보이던 벤츠 서비스센터 측은 방송이 보도되고 대중들의 비난이 빗발치자 보도 당일에 즉각적으로 입장문을 내놓았는데요. 벤츠 서비스센터 측은 직원이 차량 점검을 위해 시운전을 하는 과정에서 운전 규정을 준수하지 못했다. 고객에게 사과드리고 문제 해결을 위해 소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역시 국내외를 막론하고 제조사 측의 빠른 문제 해결을 위한 지름길은 사건을 공론화시키는 방법밖에 없는 걸까요? 6월 23일자로 작성자가 게시한 글은 보배 회원님들 성원과 관심 덕분에 원만하게 벤츠 측과 합의했습니다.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또한 관심 가져주신 기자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라는 내용으로 수정되었고 기존의 글과 영상은 모두 내려간 상태입니다. 또한 작성자는 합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제가 손해보지 않는 범위, 또한 벤츠 측에 큰 피해가 가지 않는 범위로 엄청난 보상을 받는 건 아니라고 덧붙이며 해당 서비스센터 측에 진심 어린 사과를 받았다는 작성자였습니다. 최근 이와 비슷한 사례로 르노삼성 지정 서비스센터에서도 한 직원이 고객의 차를 개인적인 용도로 이용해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당시에도 센터 측은 시운전으로 업무의 일환이라는 어이없는 답변을 내놓아 대중들의 공분을 샀었죠. 하지만 이번 사건은 대한민국에서 제일 인기 많은 수입차 브랜드이자 고급 프리미엄 브랜드로 알려진 벤츠에서 발생해 더 큰 파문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물론 센터에선 차가 정상적으로 수리가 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고객에게 사전 고지를 하고 시운전을 합니다만 고객이 과속, 칼치기 등 난폭운전을 동의한 적은 없죠. 프리미엄이란 수식어가 부끄러울 정도의 고객 서비스를 보여주는 벤츠 코리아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토포스트 이슈플러스였습니다.